미치도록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은 세계 일 퍼센트 성공한 사람, 일론 머스크, 마크 저커버그, 빌게이츠, 워렌 버핏, 제프베이조스 등 그들은 공통적으로 무조건 경험하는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일을 할 때 몰입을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경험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몰입 상태에서는 그렇지 않았을 때보다 생산성을 무려 다섯 배까지 높일 수 있다고 보고되었는데요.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저서 몰입에서 몰입 상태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어떤 활동에 너무 열중해서 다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은 상태다. 그 경험 자체가 너무 즐거워서 이를 위해서라면 아무리 큰 대가라도 치르려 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오늘 영상에는 어떻게 하면 우리도 세계 일 퍼센트 성공한 사람들처럼 의도적으로 몰입을 할 수 있는지 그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몰입을 의도적으로 또는 자유자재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세계 일 퍼센트 성공한 사람들처럼 몰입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목표를 조금만 높게 설정하라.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얼룩말이 사자한테 쫓기면 살기 위해 도망치는 일에 몰입한다. 위기감은 얼룩말도 몰입하게 한다. 즉, 과제의 수준이 높을 때 몰입의 상태로 진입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몰입에 대해 이야기할 때 자주 듣는 말은 자신에게 약간 어려운 일을 할 때 몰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크다는 것인데요. 다시 말해 안전지대를 벗어나지만 크게 벗어나지 않았을 때 몰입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똑같은 분량의 과제 마감이 하루 남았을 때와 한 달이 남았을 때 여러분은 언제가 더 집중이 잘 되시나요? 분명히 똑같은 분량의 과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 달보다는 조금 어려운 하루 만에 일을 처리할 때 더 몰입의 상태로 진입할 수 있는 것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지루할 틈이 없을 때 우린 몰입의 상태로 진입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어려운 목표를 설정하면 좌절하기 쉽고 이런 좌절감은 몰입을 막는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영어 단어를 하루에 삼십 개씩 외우는 사람에게 하루에 천 개 외우라고 한다면 아무리 집중을 하려 해도 너무 높은 목표 설정 앞에 좌절하게 되고 실패했다는 느낌 때문에 불안함과 부정적인 감정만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린 어떻게 목표를 설정해야 몰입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목표를 세 단계로 분리해야 합니다. 첫 번째, 평생에 이어지는 거대한 목표. 두 번째, 여러 해 동안 이어지는 높고 힘든 목표. 세 번째, 아주 짧은 시간에 완수하는 명확한 목표.
예를 들면 목표가 살 십 킬로그램 빼기일 때 위 방법대로 단계별로 계획을 해보자면 매일 삼십 분 유산소 운동하기, 삼십 분 근력 운동하기. 두 번째 단계, 한 달에 삼 킬로그램씩 빼기. 첫 번째 단계에선 총 십 킬로그램 빼기를 목표로 둔다면 처음부터 무턱대고 십 킬로그램 빼기보단 쉽게 해볼 용기가 생기실 겁니다. 이처럼 높은 단계에 가기 위해 목표를 세 단계로 나눠 행동한다면 각 단계마다 내가 할 수 있는 명확한 목표가 있어 몰입을 하기 쉽고 각 단계마다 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거대한 목표에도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몰입은 이처럼 중요한 몰입 촉발제이며 고도의 집중을 요구하고 언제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따라서 지금의 나의 위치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조금만 더 높게 설정하여 그것을 삼 단계로 나눠 실행한다면 우리도 몰입을 잘 할 수 있게 되겠죠? 세계 일 퍼센트 성공한 사람들처럼 몰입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 해낼 수 있는 확신을 가져라. 완벽주의만큼 사악한 악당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믿음의 부족이라고 합니다. 컨설팅 회사 탤런트 스마트 사장 트래비스 브래드베리는 뇌는 불확실성을 위협으로 인식하는데 이는 기억을 방해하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고혈압과 우울증에 걸릴 위험을 증가시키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촉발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중요한 일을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이 없으면 실제로도 그런 결과가 나오는데 책 마지막 몰입의 저자 짐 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시작하면서 자신이 그 일을 완수할 능력이 있는지 의심이 든다면 이렇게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기술을 갖고 있는가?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갖고 있는가? 이 일을 할 만큼 이 프로젝트에 열정을 갖고 있는가? 이 중 어느 하나에라도 아니오라는 답이 나온다면 모든 질문에 긍정적인 답을 할 수 있을 때까지 그 과업을 제쳐두고 이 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전부 예라면 그때 몰입하라 라며 해낼 수 있는 확신을 갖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언가 몰입을 잘 하고 계신가요? 성과를 잘 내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무언가를 몰입하고 성과를 내고 싶은데 잘 되지 않는 이유는 지능, 학벌, 돈, 환경이 아닙니다. 바로 그 이유는 과거 경험으로 생긴 나에 대한 불확신과 두려움인데요. 이것은 몰입을 시작할 때 큰 걸림돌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몰입을 해야 할 순간에 나에 대한 불확신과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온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그 생각을 지우고 확신으로 가득 채우는 것인데요.
따라서 내 안에 두려움과 불확신이 찾아올 때 우리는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기술을 갖고 있는가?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갖고 있는가? 이 일을 할 만큼 이 프로젝트에 열정을 갖고 있는가? 그것의 대답이 전부 예가 될 때까지 연구하고 그 대답이 전부 예가 됐을 때 우린 몰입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세계 일 퍼센트 성공한 사람들처럼 몰입할 수 있는 방법 세 번째, 멀티태스킹을 피하라. 실제로 멀티태스킹을 하는 사람들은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사람보다 생산성이 상당히 떨어진다는 사실이 누차 입증된 바 있습니다. 몰입에 대해 알려진 사실들을 고려해보면 멀티태스킹은 몰입에 치명적인데요. 미국 스탠포드대에서 이뤄진 연구에 따르면 여러 종류 정보에 노출된 사람들은 한 번에 하나의 작업을 완료하는 사람들보다 주의력이 낮고 정보를 더 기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쓸데없는 정보를 걸러내는데도 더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일시 중단된 작업에 다시 몰입하는데 평균 이십삼 분 십오 초가 걸리는 것으로 조사되는데요. 잦은 작업 전환이 이뤄지는 멀티태스킹은 두뇌 활동 생산성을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또한 영국 런던대 연구에 따르면 멀티태스킹은 지능지수도 낮춘다고 하는데요. 여러 작업을 같이 하도록 실험에 참가한 성인 남성들의 아이큐 점수가 십오 점 하락하면서 여덟 살 어린이 평균 범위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몰두한 작업이 삼 초 이상 중단되면 작업을 수행할 때 오류를 범할 위험이 두 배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그러기에 몰입을 할 때 방해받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인터넷, 티비, 전화, 각종 알림을 차단하는 게 좋고 틈틈이 오 분에서 십 분 명상을 하거나 멍 때리기를 해서 뇌를 비워주고 주의가 산만해지면 휴식을 취하는 게 몰입할 수 있는 뇌를 만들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급박한 상황일수록 우리는 불안해서 여러 일을 동시에 처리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의 뇌는 한 번에 여러 가지 작업을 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아 오히려 멀티태스킹이 업무의 생산성을 방해하고 집중도 방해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최고의 몰입을 경험하고 최고의 생산성을 만들어내고 싶다면 하고 있는 일 외에 모든 일을 밀어내야 합니다. 카톡을 확인하고 싶어도 인스타를 보고 싶어도 갑자기 쇼핑이 너무 하고 싶어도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을 끝낸 다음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업무의 효율성과 생산성을 위해, 그리고 우리의 몰입을 위해서 말이죠. 지금까지 몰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베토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대가 자신의 불행을 생각하지 않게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에 몰두하는 것이다. 몰입이라는 것은 꼭 성과를 낼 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성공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선 몰입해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오늘 말씀드린 몰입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우리 모두 성공뿐만이 아니라 좀 더 행복하고 풍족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그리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